아까 지금 얘기했던 거 regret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이렇게 보여줄게요. 자, regret 다음에 to eat an orange 이거하고 그 다음에 regret eating an orange. 자, 어떤 하나의 상황이 전제로 깔려야 되는데 뭐냐면은 이 주어가 오렌지를 먹는 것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는 애가 아니에요. 전제는 그런 거예요. 김하늘 뭐해? 내 지금 설명하잖아. 자, 전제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누가 시켜가지고 이제 오렌지를 먹어야 될 상황이 생겼어요. 자, 아까부터 얘기했지. to부정사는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안 한 거.
안 한 거니까 곧 할 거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regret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를 앞으로 먹어야 될 상황에 대해서 유감스러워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 유감스럽군. 내가 오렌지를 먹어야 된다니 이런 의미란 말이야. 그런데 저렇게 유감스러운 상황에서 오렌지를 먹어야 되는데 오렌지를 어쨌든 먹었어. 근데 먹고 나니까 다음날 배탈이 엄청나게 세게 난 거야. 그래서 너 배탈 왜 났니? 하니까 나 오렌지 먹어서 그렇게 됐어요. 오렌지 먹지 말걸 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뭐를 하게 된다. 자, ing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뭐 한 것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많이 하는 후회하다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후회하다. 거기 책에 잠깐 보세요. 책에 보면은 그 regret 보세요. 동명사가 나오게 되면 뭐뭐 한 것을 후회하다 이런 얘기하죠. 괄호치고 이렇게 씁니다. 이미 저질러 버렸음. 적으세요. 이미 저질러 버렸음. 이미 행동을 해버렸기 때문에 후회를 하는 거예요. 후회를 하는 것. 그러면 반대로 거기 오른쪽에 나오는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라고 하는 것은 안 했지만 적으세요. 안 했지만 해야 되는 상황이 좋진 않음. 이렇게 적으세요. 안 했지만 해야 되는 상황이 좋지 않음. 그러니까 오렌지를 싫어하는 애인데 누가 억지로 오렌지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뭐 감기에 좋다고 뭐 오렌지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얘는 오렌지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럼 감기 때문에 오렌지 먹어야 돼? 에이 하면서 이런 상황이 regret 다음에 to eat an orange 이렇게 되는 건데 막상 먹고 나니까 배탈이 나서 후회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ing가 이렇게 쓰이더라. 이것도 반드시 조심해서 봐야 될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48페이지에 2번에 1번은 그녀는 그 책을 띵띵. 그 다음에 그녀는 그것을 다시 읽었대요. 다시 읽었다는 얘기는 그 전에 한번 읽었다, 안 읽었다?
읽었.
읽었으니까 다시 한번 읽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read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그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나는 뭐 할 것입니다. 다음번에는 더 잘, 더 열심히 뭐뭐 할 것이다. 그럼 시험에 떨어졌으니까 다음에는 열심히 뭘 해야 될까요? 공부를 해야 되겠죠.
공부.
그러니까 to study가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은요. Please remember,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줄 그어주세요. You borrowed to the library. 당신이 도서관에서 빌렸던 그 책을 아직 반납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안 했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답은 뭐가 돼요?
음.
To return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너무 더워. 나는 차가운 물을 띠링띠링띠링. 그리고 샤워를 띠링띠링띠링. 그런데 뒤에 줄 그으세요. Nothing worked. 무슨 뜻이야? 효과가 있다, 없다? 없다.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계속 노력을 해보고 난 다음에 효과를 찾는 거예요. 한번 해보고 나니까 효과를 찾는 거예요.
계속.
아니에요. 한번 해보고 나니까 효과 찾는 거예요. 계속 할 것 같으면 그 효과를 논하질 않아요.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떤 음식이 맛있는지 맛없는지는 마트 가서 시식 코너에 가서 다 처먹어 봅니까? 한번 처먹고 맛있다 합니까?
한 번.
한번 처먹고 맛있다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try eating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drink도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은 tried 다음에 drinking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샤워도 한번 해보는 거니까 taking 이렇게 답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내일 우리 영어 들었잖아요. 그죠?
네.
내일 우리 영어 들었는데 내일은 독해가 없지.
그,
그지? 내일 듣기 있잖아. 그죠? 대답을 안 하노.
네.
뭐 각자 뭐 안 좋은 일 있습니까? 내가 뭐 찝어줬다고 뭐 갑자기 뭐 얼굴 표정들 다 왜 그래? 자, 내일 숙제는요. 다시 앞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라는 차원에서 뭐를 보냐면은 43페이지에 동명사의 시제 있죠. 동명사의 시제하고 그 다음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일단 다음 시간에 풀어는 오는데, 아, 잠깐 스톱. 다시 할게요. 자, 49페이지 보세요. 49페이지. 49페이지에 나오는 그 to 더하기 ing하고 to 더하기 동사원형. 이건 여러분들 외워야 됩니다. 알겠죠? 이건 여러분들 외워야 돼요. 어떤 원리를 설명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 하는 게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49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50페이지 보세요. 50페이지는 동명사의 주요 표현 별표 5개 칩니다. 빨리.
응?
어,
이거 여러분들 다 외워야 돼. 언제나 물어볼지 몰라. 언제 시험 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왼쪽 거 보고 오른쪽 단어 토대로 해가지고 숙제해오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숙제는 51쪽까지. 내일이야.
40, 51이죠.
49, 50, 51이요.
네.
자, 마스크 꺼내주세요.